중국 성씨의 수를 문헌에서 나오는 걸 보면은 한대 사유의 급치편에 보면은 130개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. 그 당대에 나오는 유명한 원화성씨찬이라는 책에 보면은 1232개 정도가 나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송대 정초의 통지 시종약에 보면은 2255개 정도가 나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명대 그 문헌통고 보면은 이제 3,000개 이상으로 넘어가서 3,736개 정도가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최근에 현대 그 문화성씨 대전이라는 책에 보면은 11,969개의 성씨가 나와 있습니다. 역대 이래 그 성씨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알아봤는데요. 최근에 그러면 얼마나 중국 성씨가 이루어지고 있는가를 그 1996년에 출판된 중화성씨 대사전을 통해서 보면은 중국의 성씨를 단성, 그러니까 한자로 된 거는 5,327개, 쌍성은 4,329개, 세 가지 삼자성은 1,615개 등 총 11,969개 정도가 기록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소수민족의 성씨를 포함하면 거의 2만 2천여 개가 넘는다고 이 책에서는 정리하고 있습니다. 중국 성씨 분포도를 이제 살펴보겠습니다. 최근 미국 애틀랜틱 월간지에 실린 중국 성씨 지리 분포에 의하면 한 87% 중국 인구가 100개에 상용하는 성씨를 사용하고 있고 5분의 1 정도의 중국인들이 이씨, 왕씨, 장씨 성을 사용하는데 이 중 삼종성씨 인구가 거의 2.75억 명이나 된다고 합니다. 삼종성씨는 중국 동북지구에 많이 분포되어 있습니다. 이 지방들에서는 중국 한족의 인구 비율이 가장 높은 곳입니다. 이렇게 거의 중국 동북 지역에 많이 분포되어 있는 성씨와 달리 몇몇 성씨는 다른 쪽에 분포되어 있는데 그 대표적인 것이 진씨입니다. 진씨성은 중국 남동부에 많이 분포되어 있습니다. 이와 달리 마씨는 소수민족 가운데 그 대표적인 인구수를 자랑하는 만주족과 회족의 대표적인 성씨입니다. 만주족의 8대 성씨의 하나이고 회족 중에 백씨와 더불어 가장 많이 보이는 성씨이기도 합니다.